농장에 고소차를 운영합니다. 와, 여기는 강원도 삼척 원덕 이천골에 있는 사과 농장입니다. 아, 지금 사랑하는 후배가 지금 고소차를 타고 내려가면서 작업을 하네요. 마침 지나가다가 들렸어요. 와, 지금 한 5년 넘었어요. 아주 부사가 많이 열렸네요. 10월 말경에 부사가 나온다고 합니다. 와, 맛있는 청정지역에 있는 사과입니다. 와, 이 사과 좀 보세요. 사과 이렇게 많이, 와, 많이 매달렸어요. 와, 너무 좋네요. 고소차 작업하는 우리 후배. 아이, 똑순이에요. 너무 잘해요. 와, 아, 작업 반경에 나가는 다이를 앞으로 내보내네요. 와, 움직이는 고소차 작업을 합니다. 우와, 또 리프트로 올라갑니다. 작업을 하려고 준비하네요. 와, 사과 좀 보세요. 사과가 이렇게 많이 매달렸습니다. 사과. 여기는 강원도 삼척 원덕 이천골에 있는 농장입니다. 와, 사과가 아주 아직 색깔은 많이 묵질 않았는데 아주 많이 열렸어요. 와, 이 사과 좀 보세요. 네, 사과가 이렇게 많이 열렸습니다. 와, 다시 또 1단계로 또 올라갑니다. 고소차 작업을 합니다. 과수원의 고소차. 와, 우리 똑순이 아줌마 너무 잘해요. 아, 또 앞으로 또 작업대가 나가고 있습니다. 세상에 이렇게 높낮이를 보면서 작업을 합니다. 그래야지 햇빛을 하면서 이렇게 사과 작업을 하는, 와, 사과가 이렇게 많이 열린 이천골 사과 농장에 왔습니다. 네, 잠시 <laughs> 화면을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사과밭에 빨간 옷을 입고 왔네요. <laughs> 네, 강원도 삼척 원덕 허니TV 허니할매입니다. 오늘 사과밭에 사과 농장에 나와서 한번 사과를 한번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려고 나왔습니다. 네, 지금 작업하고 있는 후배가 열심히 하고 있어요. 고소차입니다. 과수원에 높낮이를 하면서 작업을 하는 차입니다. 와, 사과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사과가 아주 잘 익어가고 있습니다. 아주 부사상화가 아주 멋지게 있는 여기 깊은 산골, 완전 청정지역의 사과입니다. 이제 10월 말경에 부사가 나오기 시작한답니다. 그때 또 한번 또 여러분들한테 사과를 소개해 드릴게요. 감사합니다.